뭐 발견한 것 같은데요, 지금? 그래요.
와, 저게 어떻게 보이지?
오! 예. 뭐 잡았어?
아, 맞다, 맞다.
한 마리 잡을
빗소리가 나. 오!
아름다워.
빛깔이 나야 돼, 충분.
아, 아름다워.
그냥 보기만 해도 바삭해 보여요.
맛있겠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디 쳐보면 안 돼요. 없어요. 아무리 어디 쳐봐도 안 나옵니다.
사 먹는 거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아, 춘권 너무 맛있다.
그래도 맛있나 봐.
오늘 뭐 잡느냐에 따라서 음식이 바뀌어.
네.
오.
예, 셰프!
뭐가 있을까?
돌틈 사이에 보세요, 여기. 이 돌틈 사이에 뭐 문어 이런 애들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아, 돌 사이에.
네.
자, 본격적으로 투입됩니다. 명섭이 씨도 뭐 바로 지금 물속으로 투입됐어요.
이쪽은 어저께보다 물이 깨끗한 것 같아.
저런 데도 놓치지 않고.
아우! 와!
왜 그래?
어? 왜?
뭐야?
어?
우와! 여기 홍합 봐.
홍합?
와, 야, 자연산 홍합.
홍합!
중식에서 홍합도 잘 맞잖아요.
그렇죠.
야, 일단, 와.
이것들.
와, 오늘 홍합을. 우와, 대박, 대박.
홍합 너무 좋지? 시원하게 홍합탕 하나 오늘.
아.
이 바위에도 다 달라붙어 있어.
있어요?
바위 밑에 엄청 달라붙어 있어.
아, 바위 밑에 있다. 진짜 많다.
홍합 있다, 홍합 있다. 돌 밑에.
그러니까.
와.
야, 다 붙어있네.
홍합섬이다, 홍합섬.
그러니까.
외국에선 또 홍합이 고급 식재료입니다.
네.
비싸요.
와, 자연산 홍합은 훨씬 더 양식된 거보다 비싸다고 하니까 너무 신나더라고요. 그냥 사방천지가 그냥 다 돈으로 보이더라고요, 진짜.
그럼요. 다 보물이지.
홍합 많으면 셰프님 뭐 만들 수 있어요?
와.
자, 나옵니다.
아.
많이 잡아가지고 홍합 마파두부밥을 하자.
홍합 마파두부.
이야.
나 너무 좋아하는데.
오.
홍합 마파두부밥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아. 이게 뭐야? 와.
마파두부.
아, 홍합 짬뽕 같은 것도 되잖아.
와, 홍합 짬뽕.
아, 이거 가야죠.
확실히 중식에서 활용도가 높네요, 진짜. 홍합만 나와도. 와.
야, 여기 뭐 폭탄이다, 홍합.
와. 너무 맛있겠다.
일단은 홍합을 기본적으로 많이 따자.
아, 이게 홍합 되게 단단하게 붙어있네.
홍합 뛰기 쉽지 않아.
저게 뿌리가 붙어 있어가지고 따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야.
오. 와, 이거 크다.
와, 크다.
와, 이런 거 큰 거 잡아야 돼.
차례 지낼 때 하는 거예요, 차례 지낼 때?
잔잔바리 잡지 마.
네, 좀 큰 거만 할게요. 진짜 신기하다.
야, 홍합 밭이구나.
아, 진짜 맛있겠다.
아, 나 홍합 너무 좋아.
홍합 좀 더 짜자.
홍합 큰 거만 따, 큰 거.
많이 나오니까 큰 것만 따라고 하시네요. 작은 거는.
아, 이제는 뭐 잔잔한 거는 하지 마라.
오, 크네. 다 크네, 여기. 와.
와, 장난 아니다.
와, 여기도 홍합밭이야.
너무 잘 따시는데.
먹으려면 무조건 따야죠.
와.
오. 와, 홍합.
처음에 가자마자 저렇게 재료가 많이 나오면 셰프가 신날 수밖에 없어요, 진짜.
네. 그렇지.
아, 연복 셰프님 표정이 밝아진 것 같아요, 진짜.
식재료가 많이 나오면.
어제에 비하면.
본인 딱 선택한 거잖아.
네.
이 섬으로 가자.
이사 잘하셨다.
딱 나오니까 잘 선택하셨네.
아, 진짜 많다.
많이 잡았다.
아니야, 홍합은 많이 딸수록 좋아. 그거 삶으면 또 별로 없어.
아.
이렇게.
아, 홍합 잡다 보니까 배고프네요, 갑자기 또.
지금 하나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네.
와, 여기 홍합.
뭐 발견한 것 같은데요, 지금? 저 발 보이네. 집게발 나오네요.
와, 저게 어떻게 보이지?
오!
예.
뭐 잡았어?
아, 맞다, 맞다, 맞다.
한 마리 잡을 걸.
금손. 메뉴 확 늘어나요, 근데.
그렇죠.
아, 오징어 한 마리 딱 보여야 되는데. 문어 같은 거 한 마리 딱.
홍합 따면서 주위 잘 쳐다봐.
다른 게 있나?
자, 지금 셰프님 머릿속 복잡합니다. 뭐가 나와야 코스 요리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와, 씨, 구석에 한 마리 숨어 있어.
문어?
뭐지?
와, 아,
앞으로.
왜 그러세요?
아, 한 마리 있는데 도망가려고 그래.
집게 공격이야.
꺼집어.
나와.
정말 절실할 때는 물린 상태로 끌어내더라고. 네. 저 봐요, 그냥 아파.
아주 그냥 발악을 하는데.
이놈의 새끼 이거.
왜요?
뭐야?
왜요, 셰프님? 누구랑 싸우는 거예요?
아.
와.
배고파.
아, 지금 공복이야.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자, 가시죠.
가시죠.
자, 이제 다 잡아왔으니까 이제 준비할까?
와, 진짜 많이 잡았다.
네.
많다. 이건 뭐지? 신기하네.
큰 거는 피 만들면서 싸야 되거든.
질잖아요, 되게. 그래서 그냥 밀대로 밀 수도 없고.
안 돼요. 저걸 이제 펴주는 작업이 어떻게 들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이거 될려나 모르겠다, 이거. 야, 이거 오늘.
그래도 아직 진데.
그러니까. 한번 구워내나, 그러면?
펴서 잘라서 쓰시나? 뭐야?
예, 불도 쉽지 않고.
어이, 뭐야?
이거.
어이, 뭐야?
이게 뭐야? 팬케이크처럼 이렇게 한다고?
와, 와. 헉, 신기하다. 와, 와, 됐어, 됐어.
어머! 아, 이렇게 살짝 바른 다음에 뜯는구나.
우리가 매장에서나 뭐 가정에서 할 때는 가스 같은 걸 일정하게 딱 조절해 놓으면 항상 그 온도가 되거든요. 그게 장작불을 해서 사실 나도 되게 걱정했어요.
얇은 피가 하나씩 다 나오는 거예요, 계속.
아, 와. 그래, 와, 됐어, 됐어.
우와. 스냅을 이렇게 해가지고 만드시는데 두껍지도 않고 그게 너무 신기했고.
그 약간 프랑스의 그 크레페? 그런 느낌? 이렇게 샥 해가지고 돌려서 그런 것처럼 너무 신기했었어요.
아, 셰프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러니까 저게 반죽의 이제 그 점도도 중요하고 불 조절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점도, 온도, 시간 삼박자가 다 맞아야 돼요.
본인은 됩니까?
저는 안 돼요. 이건 인정합니다, 진짜. 대한민국 유일할 것 같아요.
길게 하나씩만 먹자.
네.
그럼요. 예, 코스는 다 하나씩입니다.
붓으로 발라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붓이 손이 되는 거고. 대박이다, 진짜.
야, 이거 장인이다.
이연복 셰프님이 밀가루의 달인이라는 거는 들어봤는데 사실 이 정도까지 잘하실 줄 몰랐어요.
네.
저건 뭐야? 소라 좀 빼서 식혀가지고 알 좀 빼줄래?
소라. 네, 알배기.
아, 이제 춘권피 안에 들어간 재료들.
안 보고 자르셔.
그리고 원래는 춘권피 속에 이제 고기가 들어가는데 고기 대신에 이제 소라를 넣으신 거죠.
무조건. 또 썬 거는 또 고기처럼 썰었네요, 길게. 아, 그 안에 들어가는 재료를 볶아주는 거예요? 밑간한 작업하고.
참 잘하셔. 섬에서 보여준 게 진짜라고 생각해요.
아, 맞아.
이 척박한 데서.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그렇지.
춘권 싸서 바로 튀길게요.
야, 춘권 지금 하고 있다, 춘권.
아, 이것도 세상에 없는 거다, 진짜.
여기.
아, 이렇게 해서 또 튀기시는 거죠?
응, 저기 기름 안 쳐놨잖아.
저거 어떻게, 근데 저거 안 풀리게 어떻게 접지?
저거 밀가루 풀 한번 살짝 바르면 잘 붙어요.
이렇게 하나 만드는 것도 쉬운 게 아니군요.
이게 손이 많이 가네.
자,
이제 튀기신다.
자, 갑니다. 이제 튀깁니다.
아,
소리. 어우, 소리.
이러면서 이제 바삭해지는 거죠.
아우, 세상에. 어우, 소리. 어머, 어머.
와, 이게 가능해?
어우. 어우, 좋아.
<laughs>
이거 좀
빗소리가 나. 오!
아름다워.
빛깔이 나야 돼, 충분.
아,
아, 아름다워.
그냥 보기만 해도 바삭해 보여.
그러니까.
빼고.
이게 오리지널 겉박, 겉바,
속초.
초.
맛있겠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디 쳐보면 안 돼요. 없어요. 아무리 어디 쳐봐도 안 나옵니다.
소리.
바삭바삭.
맛있겠다. 나 요거. 요거.
빨리
저 두 손으로 먹어주세요. 두 손으로 이렇게.
씹어주세요.
두 손으로. 아우.
아, 소리 너무 좋다.
아, 지금부터 이제 속에 있는 친구들이 다 섞이는 거잖아, 입속에서.
맛있다.
바삭바삭하다. 아, 이 안에 지금 그거 들어갔지? 소라 들어갔지?
갓 잡은 소라잖아요.
네.
그러니까 식감도 다르지, 사 먹는 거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르죠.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아, 춘권 너무 맛있다.
그래도 맛있나 봐.
이 춘권의 표면이 너무 바삭바삭한데 그 겉표면을 씹으면서 안까지 이렇게 같이 음미하면서 먹으니까 맛이 두 배, 세 배로 훨씬 맛있더라고요.
소리가 너무 커서 부르는 줄 알았어요. 아사삭이 너무 커가지고.
아, 아까 밑반찬 만든 거 있잖아, 밑반찬.
아, 짜사이요?
응.
뭐야?
밑반찬 같이 먹어야지.
사차이.
언제 만드셨대?
아, 입을 헹궈주네. 입을 헹궈.
그렇죠. 요것도 한 입 딱 느끼한 거 딱 잡아주잖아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진짜 소라살이 또 탱글탱글한 씹히니 맛있다.
살짝 얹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아, 창민 씨. 그렇지.
너무 맛있겠다. 어머. 제발
그렇지. 같이 바로 넣어줘야지. 환상의 콜라보레이션.
야, 무로 만든 짜사이도 진짜 세상에 없는 맛이잖아요.
난 더 나을 것 같아. 시원하잖아요, 느낌이. 무 자체 성질이.
짜사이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
아, 진짜 더 매콤해졌어.
익었어?
그치?
진짜네.